공사비 오른다, 아니면 공사 중단 예고가 붙는다. 그러면 저는 이렇게 춤을 추라고 얘기해요. 쾌재를 불러라.
계좌를. 오늘 빠세 초대석에서는 대한민국 최고의 정비사업 전문가이자 정비사업 전문 중개사무소를 운영하고 계시는 앨리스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앨리스입니다.
네, 잘 지내셨죠?
네.
오늘 정비사업 시리즈를 이제 해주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어, 저도 좀 기대하고 있는데 오늘은 어떤 얘기 해주실 거예요?
네. 이제 이 많은 분들이 재건축 재개발하면은 뭐 오해가 너무 많아.
음. 네. 그렇죠.
여기서 제가 막 이렇게 뭐 상, 수강생들이나 이렇게 상담 오신 분 만나보면 재건축 재개발 추천하면 벌써 딱 이렇게 딱 뭔가 실들 딱 치세요.
음. 네. 그렇죠.
그게 너무 답답해.
어.
이거만큼 돈, 이거만큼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게 없는데, 예, 이 많은 분들이 이거 말고 그냥 오래된 뭐 차라리 그냥 구축 갭 투자가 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보면 너무너무 답답한 마음에 이제 아, 내가 좀 장기 플랜을 가지고 그냥 한 매주 됐든 뭐 한 달에 뭐 몇 번이 됐든 고정적으로 그냥 한 요런 하나의 그 이런 이 우리가 예를 들어 뭐, 뭐 공사비라든지 비례율이라든지 뭐 지금 뭐 상가 문제 되는 것도 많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어, 가, 가서 하나씩 일주일에 하나씩이든 제가 나올 때마다 그냥 조금 가볍게 여러분의 오해와 이 뒤에 숨은 진실 이거를 조금 얘기해드리면 어떨까.
음. 네네. 음. 음. 어. 음. 음. 그렇죠. 어. 네. 음.
그리고 뭐 제가 실제로 책상에 앉아서 또 뭐 이렇게 강의하고 뭐 이렇게 한 사람이 아니라 이 제가 둘 다 하잖아요.
음. 그렇죠.
손품도 앉아서 매일 이제 팔고 발품도 너무 많이 이제 현장에 나가다 보니까, 그리고 실제로 제가 그동안 이 투자도 되게 많이 하면서 어, 겪은 것들.
네. 음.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최근에는 제가 못 사고 이제 대리만족이잖아요. <laughs> 대신 사주는 건데 사주면서 또 엄청난 이런 사례들이 엄청 많이 갖게 백데이터가 생긴 거예요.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빅데이터가.
음.
그러다 보니까 어, 누구보다도 요런 현장에서 지금 일어나는 일들, 많은 분들이 뭘 걱정하시는지 되게 잘 알고 있어서 그냥 재건축 재개발 여러분 두려운 게 뭔지 이런 거를 가지고 하나씩 풀어보면 어떨까 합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이 재개발 재건축 제가 이제 추천을 하면 오해가 너무 많아요.
오.
그 오해가 뭐냐면 건축비.
네네. 건축비.
예, 또 자꾸 건축비 오르니까 건축비 인상되는데 이거 나중에 내가 분담금 어떻게 내냐.
어.
음. 지금도 내가 내, 내 아들 그 고-, 조합원 분양가에서 내 아들 분담금이 있는데 거기다 또 분담금이 추가 분담, 그건 또 추가 분담금이죠.
음.
예.
네.
그래서 이 추가 분담금까지 내려니까 불안한 거예요.
음.
걱정이 돼서 못 하겠는 거예요.
네.
그리고 너무 오래 걸린다, 뭐 비례율이 떨어진다, 청산되는 거 아니냐, 팔고 싶을 때 못 파는 거 아니냐, 이거 돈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냐, 뭐 상가 갈등 이거 언제 되겠냐 해서 수없이 많은 오, 오해란다, 오해와 진실들이 있는데, 어, 오늘은 제가 공사비를 들고 왔어요.
음. 음. 그렇죠. 공사비. 요즘 가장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죠.
음. 음, 음.
네.
그래서 어, 공사비가 계속 이제 늘어나니까, 분담금이 늘어나니까 야, 내가 지금 처음에는 뭐 한 십억인 줄, 인 줄 알고 샀더니 나중에 막 십억, 이십억 내는 거 아니야?
네.
막 이러면 내가 뭐 사는 게 맞아?
네네.
이렇게 잘 모르고 너무나 이게 좀 이렇게 과잉, 과잉 걱정을 하시면서 이 시작도 못 하시는 거예요.
네. 음. 네. 음.
그래서 이 제가 이제 우스갯소리로 우리가 보통 공사 중단 예고가 뜨잖아요.
공사 중단. 아, 자주 봐.
예.
최근에 자, 코로나 이후로 자주 봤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보통 공사 중단을 언제 하냐면 사람, 그러니까 이 공사비 인상을 언제 하냐면 음.
음.
전부 다 일단 이주를 해요.
이주를 하고.
이주를 하고 펜스를 딱 치죠.
네네.
펜스를 치면서 그 안에서 이제 철거를 시작하는데 일단 그때까지는 가만히 있어.
음.
이제 건, 거의 시공사가 그때까지 가만히 있다가 이제 딱 이주를 딱 하고 나서 모든 사람이 나가고 나면 그때 딱 쓰는 거죠.
오, 시공사가. 네. 음.
그러면 이제 조합원들은 난리가 나죠.
음.
어, 근데 이제 그러면서 애매하게 누굴 잡냐면 조합장을 잡죠. 엄한 조합장을 잡는 거야. 너 조합장 너는 일을 잘했니 못했니? 왜 펜스 치기 전에 이걸 하지?
그치, 그치.
왜 펜스 치고 나서 이 일을 만들어서 우리 지금 이미 이주, 이 주 남았는데 어쩌라는 거냐?
그렇죠.
그러면서 조합장이 갈리고 늦어지고 막 여러 이, 이 또 이슈가 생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이 공사비 인상 때문에 그러면 또 이 펜스 치기 전에 음.
음.
공사비 인상을 또 얘기하면 또 이제 조합장은 어떻게든 빨리 이걸 진행하는 게 목적이다 보니까 이 공사비 빨리 진행 목적에서 또 투표를 한단 말이에요. 공사비 인상에 대해서. 그럼 이 투표를 또 어떻게든 이 조합장은 <clears throat> 통과를 시켜야 이 공사비 이거는 어떻게든 공사비 인상의 이슈는 어디나 있으니까 이제 조합장 입장에서는 빨리 가는 게 속도가 최고거든요.
음. 그렇죠. 음. 아, 속도가 최고죠.
속도가 무조건 최고니까 이제 조합장 입장에서는 살짝 시공사와 커넥션을 하면서 어떻게든 이 총회를 넘기리라 이러면서 살짝 이제 뭐 이런 투표라든지 이런 뭔가 좀 비리를 저지르기도 합니다.
음. 네네. 음.
음. 그럼 그것 때문에 또 조합장도 구속되고 또 갈리고 이, 이 넘어야 될 산이 너무 많은 거지.
음. 음.
근데 공사비 오른다 아니면 공사 중단 예고가 붙는다 그러면 저는 이렇게 춤을 추라고 얘기해요.
<laughs> 왜, 왜요, 왜?
쾌재를 불러라. 예, 예.
쾌재를 불러라. 위기가 기회다.
예, 아신나 이게.
예. 예.
땅값 당연히 오르죠.
어.
인건비 오르죠. 자재비 오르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눈높이가 올라요.
어. 아.
사람들의 눈높이. 아니 여러분들 저도 이제 지금 새 아파트 살지만 음. 나오기 전에 엘리베이터 누르고 나와요.
아, 그러니까 콜을 해주는 거죠. 내 층에서.
어.
어.
내가 나가기 전에 엘리베이터 눌러놓고 그거 사실 신발 신고 나가는 시간도 굉장히 바쁠 때는 제가 오늘 막 엄청 바쁘게 해서 나왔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엘리베이터 하나 눌러주는 거 너무 고맙, 너무 너무 도움돼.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 작은 거 누-, 내가 뭔가 시, 시스템을 누르는 거 이거 다 돈이에요.
음.
다 돈인데 뭔가 내가 편의성을 추구하면서 돈을 더 안 내겠다는 그거는 놀부심보지. 그러니까 이게 건축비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지 내려가진 않는단 말이죠.
그렇죠.
이 건축비는 근데 지금 인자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인덕원자 에스케이 말씀드렸지만 건축비는 누가 내, 누가 내줘요? 누가?
네.
집값이 <laughs> 내준다고 써있잖아요.
집값이 내주고, 그러니까 우리 일반 분양분 하면 일반 분양가 <laughs> 내주시는 분이 내주시고 뭐 그래야지 뭐. 어.
예. 그래서 이 건축비 오르면 쾌재를 불러야 되는 게, 건축비 오른다, 공사 중단한다 그러면 아, 아파트 가격 오르는구나.
어. 네. 음.
내가 조합원인데, 어? 그동안 이 오랜 세월, 길고 긴 세월 이 달려왔지만 이거 스트레스 받을 일도 아니에요.
음. 네네, 맞습니다.
당연한 수순이고 건축비 오르면 당연히 이거 집값 오르는 건 당연한 거기 때문에 이거 제가 말만 하면 또 뭐, 그러니까 제가 사례를 가지고 말씀드리면 누구나 다 아는 둔촌주공 재건축 사례를 갖고 오면 우리가 얘가 이천이십이 년 사월 달에 공사비 갈등으로 공사 중단 떴단 말이죠.
음.
그때 단군 이래 최대 재건축이 막 시끌벅적하다, 뭐, 뭐 여러 가지 막 뭐 비대위하고 싸우고 또 조합장 뭐 블라블라블라 뭐 엄청난 일이 있었단 말이죠.
네네.
그런 사태에 이제 공사가 중단 하다가 말고 섰으니까 엄청난 지금 대형 사건인데, 인데 이러고 나서 겨우 산 넘고 물 건너 이제, 이제 후분양 했는데 어머나 천사백 채가 미계약이 났어요.
오, 둔촌주공이.
야.
예.
예, 일월 십팔일 날, 예, 일삼 대책이 나오고도, 일, 일, 일월 이일 날 대책이 나오고도, 이제 규제 완화의 위기, 규제를 완화해줌에도 포기 속출이 엄청났단 말이죠.
음. 음.
그러니까 이, 어떻게 해요? 이 사상 이래 둔촌주공 중소형은 완판했지만 초소형은 팔백 가구가 미분양됐다라는 이런 게 나오면서 줍줍이 나고 난리가 났어요.
음. 네. 음.
그때 우리는 막, 아, 저거 칠억이 넘는, 아무리 초소형이라지만 칠억이 넘는데 저거 뭐 얼마나 오르겠다고 저거래?
어.
저거 실거주 할 수 있어?
음.
그리고 사람들이 정말 뭐 이렇게 뒷짐지고 보신 분들도 많잖아, 많잖아요?
음.
근데 걔가 지금 십사억, 십오억인데 칠억짜리가.
네. 음.
그때 한 사람이 진짜 위너잖아요.
음.
이 강동구 둔촌주공 재건축 올림파크 포레온이 조합원 분양가가 칠억 사천이었어요.
음. 어.
그런데 왜 구억 육천으로 바뀌었냐? 건축비가 올랐으니까 이억 이천 정도 더 냈어요.
야, 이 그렇죠.
뭐 이거는 뭐 좀 더 더 내, 뭐 실제로 조합원한테 물어보면 더 냈을 수도 있지만 그냥 제가 네이버에서 그냥 뭐 찾아보고 하니 이제 제가 조합원이 아니니 이 정도 선으로 냈을 거라고 이제 얘기합니다.
그랬을 수도 있죠. 음. 음. 음.
그러면 조합원들 입장에서는 칠억 사천에서 이억이 엄청난 부담이긴 합니다.
음.
이것만 보면 이 액면가를 보면 엄청 그 부담인데 일반 분양이 십삼억에 하면서 결국 완판을 했기 때문에 조합 분양가와 일반 분양가 차이만 벌써 한 삼억, 사억 차이가 나고 여기에 십칠억이 올랐어요.
음. 네. 음.
그리고 이십오 년 지금 삼십억이니까 내가 조합원 칠억 사천 칠억 사천에서 지금 삼십억이 된 거잖아요.
음. 음.
그리고 이 조합원들은 솔직히 칠억 사천이 칠억 사천을 사신 것도 아니고 그 전에 살고 계셨던 거잖아요.
그렇죠. 음. 그렇죠. 저건 그냥 뭐, 저기 그냥 평가를 받은 것뿐이고.
예.
예.
예, 살고 계시면서 오른 것도 있고 내가 샀을 때 칠억 사천에 사신 건 아니니까.
음, 네. 네.
예, 물론 이제 추가 분담금을 내셔야겠지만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얘가 여기서 또 멈출 것도 아니고 계속 갈 거니까 지금 늦게 들어가시는 분은 삼십억에 사야 되는 거고 내가 조금 더 빨리 들어가셨던 일반 분양 받으신 분은 십삼억에 사셨던 거고 조합원들은 칠억에 사셨던 거고, 예, 그럼 칠억, 십삼억, 삼십억 이 공사비 걱정을 할 필요가 전혀 없지 않냐는 거죠.
음. 음. 어. 그러네, 그러네.
아니 이건 내야지.
음.
<laughs> 이 정도의 가격은 충분히 내야 될 필요성이 있지 않냐는 거죠.
그렇죠. 예.
네.
누구도 가르쳐 주지 않지만 꼭 해야 하는 일. 나에게 가장 가까이 있지만 멀게만 느껴지는 일. 남들보다 빠르게 시작하는 것이 유리한 일. 내가 하고 있는 일은 내 집 마련과 투자입니다. 교통망, 상가, 입지, 세금, 청약. 나는 이 모든 일을 스마트튜브 경제아카데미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튜브 경제아카데미.